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음력 칠월, 양력 팔월의 운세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력 칠월달 뱀띠의 예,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어, 뱀띠분들은 음력 칠월이 되게 되면은 어, 팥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칠월 달에는 팥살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팥살이 들어올 때는 뭐냐? 팥살이 뭐냐? 부서지고 깨어지는 게 팥살이에요. 그래서 파쇄할 때 그 파자를 쓰는 게 팥살입니다. 그래서 이 팥살 들어오게 되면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를 대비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어, 싸움 같은 것도 조심하시는 것도 당연합니다. 어, 언쟁, 논쟁, 시비, 싸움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겠고, 특히 금전관리 잘 하셔야 돼요. 지출이라든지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흉살이 들어올 때는 무언지 잘 되지 않고, 무언지 화가 치밀고, 무언지 다른 사람과 대립, 어, 대, 어, 대, 대립하려고 하고, 뭐 조금만 나를 건드리면 아주 그냥 성질이 폭발할 수 있는 뭐 그런 그 감정의 기복도 어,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흉살 들어올 때는 매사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 다스려야 되겠고요. 어, 그렇게 싸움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 싸움에서 뭐 어, 싸움 잘하시는 분들을 또 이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거기에 뒤따르는 금전적인 어떤 책임이라든지 형사, 민사상의 책임을 어, 뒤따르기 때문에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살펴서 칠월 한 달 양력 팔월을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뱀띠분들 아무쪼록 아무 일 없도록 매사 주의하고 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뱀띠분들 어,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하셔서 무탈하게 한 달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